님들, 요즘 미국 주식 잘 나가는데 부자들은 매도하고 수익 챙겨 떠난 거 알고 있었음? 근데 진짜야. 이거 부자들끼리 주고받는 정보인데 우리만 모르고 있었어. 이거 내가 싹 다 뜯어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요즘 미국 증시는 역사상 최전성기를 맞이했어. 왜냐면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둘 다 사상 최고치 경신했거든. 근데 그 와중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바로 부자들이 미국 주식을 슬슬 줄이고 있다는 거야. 심지어 서학개미도 유월 한 달 동안 미국 주식을 이억 칠천팔백만 달러어치나 팔아치웠어. 한국 돈으로 무려 삼천팔백십칠억 정도. 잘 나간다는 엔비디아, 테슬라, 팔란티어 같은 종목들이 줄줄이 순매도 상위권에 올라왔고 심지어 팔기 어려운 종목들 위주로 먼저 정리하는 흐름이야. 이거 단순히 차익 실현이 아니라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시그널이야. 왜 부자들이 지금 미국 주식을 줄이고 있을까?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 첫 번째는 트럼프 리스크야. 트럼프가 칠월부터 다시 관세 폭탄 꺼냈지. 한국, 일본, 유럽 등 전 세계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선언했고 구리, 철강, 반도체 같은 품목엔 이미 초고율 관세가 적용됐어. 이게 단순 엄포가 아니라 기업 실적에 직접적인 타격이야. 특히 글로벌 매출 많은 테슬라, 퀄컴, 애플 같은 기업들. 이제 관세 리스크 피하기 어렵거든. 부자들은 이런 시기에 미리 빠지는 거야. 두 번째는 금리야. 시장에선 연준이 곧 금리 인하할 거라 기대했지. 근데 지금 물가가 아직도 높아. 유월 소비자 물가가 이 점 육 퍼센트인데 연준 목표는 이 퍼센트 아래야. 이 정도면 물가가 여전히 비싸다는 뜻이고 금리 내리면 다시 튈 수 있으니 연준도 조심하고 있는 거야. 고용도 버티고 있어. 유월 실업률 사 점 일 퍼센트, 일자리도 늘고 있지. 이러면 굳이 금리를 급하게 내릴 이유가 없는 거야. 구월 인하설도 있지만 연준은 지금 확실히 선 그은 상태야. 근데 금리가 안 내려가면 제일 먼저 흔들리는 게 기술주야. 미래 이익을 보고 투자받는 구조니까 금리 그대로면 지금 주가가 부담스러워지는 거지. 그래서 부자들은 이런 시기엔 성장주 대신 현금 흐름 좋은 자산으로 갈아타. 미국 채권 이티에프엔 최근 수십억 달러가 몰렸고 단기 채권 수익률도 연 사 퍼센트 수준이라 굳이 위험한 주식 들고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야. 세 번째는 환율 문제야. 미국 주식은 달러로 사고 파는데 요즘 환율이 계속 내려가고 있어. 유월 한 달 동안 일 점 사이 퍼센트 떨어졌고 같은 기간 에스앤피는 사 점 사 퍼센트, 나스닥은 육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실제 수익률은 달러 약세 때문에 이익이 반감됐어. 환차익은커녕 손해보는 구조가 된 거야. 예를 들어 천사백 원일 때 일 달러짜리 주식을 샀고 그 후 주식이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서 달러 가치는 일 점 일 달러로 올랐잖아. 근데 그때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으로 떨어지면 일 점 일 달러 곱하기 천삼백오십 원은 천사백팔십오 원. 처음 천사백 원 넣었으니까 수익은 원래 백사십 원 받아야 하는데 환율 때문에 팔십오 원, 절반으로 줄어든 셈이야. 이게 환차익 구조야. 달러 약세일수록 원화로 바꿨을 때 수익이 줄어드는 구조지. 특히 한국 투자자들은 주가 올라도 환율 때문에 남는 게 없으면 그냥 파는 게 나은 거야. 그래서 요즘 일부 자금이 환율 피해 적거나 없는 자산으로 옮겨가고 있는 거고. 정리할게. 부자들은 지금 조용히 티 안 나게 미국 주식을 줄이고 있어. 주식이 떨어지기 전에 먼저 빠지는 거지. 뉴스엔 안 나와도 데이터엔 이미 다 나타나고 있어. 그 흐름 안 읽고 그대로 따라가면 우리는 또 고점에서 물릴 수밖에 없어. 지금은 수익률 잘 안 나와도 괜찮아. 그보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자산이 리스크에 얼마나 노출돼 있는지, 그리고 환율, 정책, 금리 같은 변수에 얼마나 민감한지 그걸 먼저 점검해야 할 때라는 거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가장 빠르게 받아보자.